비에이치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비에이치아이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급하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비에이치아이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비에이치아이는 이 원자력 관련된 종목이죠. 최근에 정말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요 며칠 사이에 이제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상한 거는 원래 이 종목이 원자력주로 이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는 그 무거운 두산 에너빌리티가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헷갈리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그런 이유는 우리나라의 이 에스엠알과 관련된 종목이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직접적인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에이치아이는 좀 살짝 엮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근에 이제 에스엠알로 이슈를 받는 거고요. 이 원자력 관련해서는 노이즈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잡을 거는 <coughs> 우리나라 뭐 유럽에서 수주가 되니 뭐 계약이 취소가 되니 뭐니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이 필요한데 드디어 에스엠알이 쓰이기 시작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 포인트로 지금까지 올라간 겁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뭐 다른 유럽 쪽에 뭐 원자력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수주하고, 아니 그럼 당연히 좋죠. 그거는 이제 그거대로 가는데 지금은 모르잖아요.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모르는 그런 구간에서는, 예, 그런 것보다는 이 미국의 데이터 센터 전력원 그 모멘텀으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 원자력 어디 유럽에 수주하고 뭐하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제 그러한 점을 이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전고점 영역을 지지받고 있고 전저점 영역을 또 지지받고 있어요. 그래서 쌍바닥인데 현재는 이제 여기 지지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요 자리인데, 요 자리가 지금 최근 자리죠.
요 자리인데, 요 자리가 이전에 이제 역사적 신고가 보였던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여러 가지가 지금 맞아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면은 그냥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잠시 매도. 리스크 차원에서. 그런데 여기를 지지받는다라면은 여기서부터 재차 랠리가 시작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보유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지금 미국에서도 그 원자력 관련된 종목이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예, 엄청나게 하루에 막 10%, 20%씩 빠지고 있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 미국에 있는 원자력주는 이미 바닥에서 막 5, 6배씩 올라온 종목이 태반입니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정은 좀 더 나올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 모멘텀이 이제 유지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 SMR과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인 뭔가가 이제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투자하겠다, 이제 건설하겠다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본격화되거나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건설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부각되면은 이제 재차 상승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리스크 차원에서 여기 지지 여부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는다라면은 계속해서 모멘텀은 유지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만 지지받는다면은 여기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에이치아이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비에이치아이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